어머니의 정성이 머무는 곳. 가마솥에 담긴 건 가족을 위한 마음. 백년 전통을 이어온 무쇠의 예술, 대를 이어 지켜온 그 시간. 이 시대의 명품을 탄생시켰습니다.
그 혹시 그 사 대째 가마솥을 만드는 장인 맞으신가요?
예, 제가 사 대째 가업을 이어서 가마솥 만들고 있는 김성태라고 합니다.
주물장을 만나러 가는 길, 유기의 고장 안성으로 달려갑니다. 입구에 세워진 오랜 솥단지 하나, 명장님 계신 곳 두말할 것 없이 여기네요. 역시 오랜 내공이 느껴지는 이곳, 전통 용광로가 불길을 내뿜으며 바쁜 하루의 시작을 알립니다. 생각보다 단촐해 보이는 곳이지만 이 전통 용광로가 핵심인데요. 질 좋은 선철만을 엄선해 쇳물을 만드는 곳입니다. 던져넣은 쇠가 제대로 녹기까지 자그마치 이천백 도로 온도를 높여야 하는데요.
새 집어넣은 다음에 한 얼마나 걸려요? 몇 시간 걸려요?
그러니까 불 붙여가지고 한 반 시간이면 쇳물 나와요.
무지 덥겠습니다, 여름에.
더워요, 이게 더 덥죠.
맞습니다. 유난히 더웠던 올해 여름, 더위에 열기에 당해낼 장사가 있겠습니까? 백년 전통의 맥을 이어온 전통 용광로. 용광로는 이 층에서 재료를 넣어 쇠를 녹이면 일 층 저기 저 막힌 구멍을 뚫어 쇳물을 받아내는 그런 구조입니다. 오늘은 일주일에 하루 있는 쇳물을 붓는 날인데요. 주물 공장은 쇳물을 형틀에 부어서 가마솥 같은 무쇠로 된 생활용품을 만드는 곳입니다. 이렇게 속 모양을 담당하는 알틀과 형태를 잡아주는 겉틀에 쇳물을 부어주면 어떤 크기, 어떤 모양의 가마솥이라도 만들어내지 못할 게 없습니다.
쇳물이 만들어지는 동안 사전 준비가 한창인데요. 공장 가득 후끈한 열기. 하지만 불과 열의 힘으로 만들어지는 일이기에 그 흔한 에어컨 한 대 없습니다.
아, 목장, 목장에도 에어컨이 있어요, 실내?
소목장이 있습니다.
오.
나전칠기도 있습니다.
이제 틀 안에 모래 흙을 가득 채워주면 준비 완료!
이게 중요한가요? 이렇게 이거 흙 이렇게 하는 게.
아, 물 흘러도 여기 달라붙지 않게. 안 그러면 이거 흙이 없으면 이 쇳물이 떠, 나게 되면 여기 달라붙잖아요.
드디어 불순물 없이 맑게 녹은 쇳물이 붉은 기염을 토하며 쏟아져 나옵니다. 지금부터 모든 작업은 신속, 정확! 미리 준비한 바가지에 쇳물을 받아 세워둔 틀을 향해 달려갑니다. 이천 도가 넘는 이 뜨거운 쇳물을 흔들림 없이 들고 이동하는 것도 오랜 노하우.
이거 한 몇 킬로 돼요?
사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요?
네. 뛰는 것 같죠?
네.
힘들어서 빨리 가느냐고. 무거워서 빨리 가느냐고.
명장님 대단한 체력왕이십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냥 사십 킬로도 아니고 이 뜨거운 거 사십 킬로는.
쌀 반가마 생각하는 거예요.
좋은 솥을 만드는 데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쇳물. 딱 맞는 온도에 딱 맞게 녹은 이 쇳물을 알아보는 눈이 있어야만 비로소 주물장의 기본을 갖춘 것입니다. 쇳물이 형틀의 주입구로 빡빡하게 꽉 채워 들어가야만 밀도가 높은 주물 제품을 만들 수 있는데요.
아!
이렇게 쇳물 붓는 날에는 하루에 수십 번 사십 킬로그램의 쇳물을 들고 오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쇳물을 부을 땐 마주선 두 사람의 찰떡 같은 호흡이 꼭 필요합니다.
굉장히 이거 어떤 솥을 만드는 거예요?
어떤 솥이 아니라 저희 가마솥이요.
네.
전통 가마솥. 예. 이제 각 지역별로 다 틀린데, 이게 이제 충청도 지역에서 주로 쓰던 솥인데, 그 중에서 좀 큰, 큰 솥이에요. 팔통이라고 해서 옛날에 물 여덟 동이, 옛날 바케스 물동이로 다 한 동이 두 동이 물장사가 이렇게 물 길어다 줬잖아요. 그랬을 때 이거 물동이로 다 여덟 동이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 중에서는 제일 큰 거죠.
아버지의 아버지, 그 아버지로부터 백칠 년. 집안의 업을 이어 사 대째 이르렀지만 이제 이곳은 가업 그 이상. 우리나라 전통의 역사를 잇는 곳으로 이른바 백 년 기업의 정신을 지켜가는 곳입니다.
이곳은 항상 쇳물의 열기와의 싸움입니다.
조그만 구, 구멍에다 그냥 그렇게 다 틀어지지 않고 넣을 수가 있어요.
오래 하다 보면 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감, 감으로 이제 부으면 되죠, 뭐.
몇 년 하셨어요?
그건 한 사십오 년 정도 했죠. 우리 큐프라에는요, 일반, 일반 용광로 역에서는 저게 나와요. 음이온이 나와요, 쇳물에서. 이 쇳물 녹은 데서 음이온이 발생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땀 많이 흘리고 그러면 노폐물을 많이 빼내잖아요. 그 여기 사람들이 전부 다 육십 대 중반 저쪽에 일하는 사람들은 전부 칠십 대예요. 얼굴은 진짜 그래도 티 없이 맑거든요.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노폐물이 안 쌓인다고 봐야죠.
이거 어떻게 하시게 됐어요? 그때 사십오 년 전에.
친구 따라 강남 갔죠, 뭐.
친구 따라 쫓아간 주물 공장에서 일생 절반 이상을 한 길로 달려온 이들. 빨갛게 달구어진 쇳물이 단단한 주물이 되듯 이들의 기술도 세월의 무게만큼 단단해졌습니다.
굉장히 아까 이게 부를 때가 굉장히 그 기술을 많이 요하나 봐요. 경험이나.
그렇죠. 쇳물 불 때도 그렇고, 이거 형틀에 이제 끼울 때, 결합할 때도 그렇고, 다 중요한데 또 가장 물건 만드는 데 있어서는 물을 갖다 어떻게 붓느냐에 따라서 또 틀려지니까 그것도 가장 중요해 또.
이제 틀에서 굳은 솥을 분리하는 순간! 이렇게 완전히 식지 않았을 때 떼어내야만 솥의 모양이 변하지 않는다는데요.
조금 멀리 와서 찍어요. 그래.
자, 어때요? 매끈하게 잘 굳어진 건가요?
이렇게 나올 때 보면 어때요, 기분이?
최고죠. 물건 깨끗하게 잘 나오잖아요. 아무 하자 없이.
잠시 잠깐 숨 돌릴 틈도 없습니다. 여기저기 빨리 꺼내라 아우성을 치는 자식 같은 녀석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어떻게 잘 나, 나, 나왔죠? 항상 하시는 일이지만.
네, 잘 나왔어. 이번에 가져와서 처음 돌리고.
언뜻 보면 모두 다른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주물 공장에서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협업입니다. 함께 일하는 여덟 명의 기술자들은 대부분 사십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베테랑, 백 년 가마솥의 오랜 역사의 산 증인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땀을 많이 흘리시네요.
어?
땀이 많이 나요.
땀, 더운데 땀이 아무 사람 다 나지.
당연한 얘기죠.
나는 지금 허리 다쳐서 일 못해. 허리, 허리 상해서 전번에.
워낙 막중한 무게를 들고 붓고 옮기고 이러다 보니 허리를 다치는 일은 부지기수입니다. 그래서인지 기계가 재는 무게가 아니라 몸이 느끼는 무게를 잘 컨트롤하는 것 또한 오랜 경력의 노하우인데요.
이게 무게가 얼마나 돼요?
예?
무게가 얼마나 돼요?
무게는 모르겠어요. 이 우리나라 무쇠에서 나오는 중에서는 이거 최고 잘 나와요. 두껍고.
선생님 몇 년 일하셨어요?
아유, 뭐, 몇 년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냥 해놓은 거지, 뭐.
한결같은 모습으로 변치 않는 가마솥처럼 그렇게 평생 천직으로 이 길을 걸어온 이들. 그러나 이들 중에서 김성태 명장이 돋보이는 건 유독 젊어 보이는 모습 때문만은 아닐 겁니다.
지금 이게 뭐 하는 작업이세요?
그 마크 로고 넣는데 물기가 있어서 젖어 있거든요. 젖어 있는 걸 말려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쇳물 들어가면 거기 끓어서 못 쓰게 돼요. 혹시 모를까봐 일부러 말려주는 거예요.
주물과는 전혀 다른 분야인 생명공학도였던 그가 가업에 뛰어든다니 아버지 김종훈 주물장의 반대도 이만저만은 아니었다는데요. 그러나 지금은 누구보다 믿을 수 있는 든든한 후계자입니다.
네, 아드님이 어, 어떠세요?
어, 어.
일 잘하세요?
아이, 그럼 남을 할 게 없지. 아, 글쎄, 뭐 모든 분야에서 우리 그 저 전수자를 따라갈 사람이 없어. 지금 이 방면은 이 주물업계에서는.
할아버지 대부터 대대로 주물 일을 했기에 숙명처럼 이어온 길. 고단하고 힘든, 무엇보다 열악한 환경에서 극한의 싸움을 해야 하는 일이기에 아들만은 좀 더 편안한 길을 가길 바랬지만
한마디로 정의하면.
아니, 난 내 분신이지 뭐. 그러니까 뭐 역시 이 손색 없는 손색 없이 내 대를 이어주고 이어주길 바라고, 현재 또 여러 가지 지금 에, 연구를 하고 있는데 그런 제품이 나오면은 아주 세계적인 제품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물건을 한번 어디 출시를 했으면 하는 생각, 생각이야, 바라고.
아버지의 바람 그 이상으로 제이의 전성기를 맞고 있는 김성태 명장의 주물공장. 워낙 막중한 무게이기에 양쪽의 균형이 잘 맞아야만 전체적으로 고른 두께의 가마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나이도 경력도 한참 어리기만 한 새로운 후계자의 변화와 혁신을 거부하지 않고 오히려 든든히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굳건히 자리를 지켜준 이들. 그리고 그 새로움이 또 다른 신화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묵묵히 지켜봐준 이들이 있기에 백년 기업은 또 다른 백년을 향해 거침없이 나아갑니다.
오늘 이곳에 뜻밖의 손님들이 찾아왔나 본데요. 이곳의 젊은 피 김성태 명장이 특별 강사로 나섰습니다.
저희가 사 대째 하고 있는 이유는 전통 용광로라는 이 방식 때문에 그래요. S 아니면 공업용 빔, 철근 이런 걸 뽑는 것 중에서 제일 처음 전개돼서 나온 쇠거든요.
사실 이들은 경기도 중소기업 종합지원센터에서 가업승계 준비생들을 위해 마련한 교육과정의 교육생들입니다.
양은 제품 같은 경우 기술하는 안에 온도가 이천백 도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그러니까 천팔백 도, 이천백 도까지 남아있을 수 있는 문제를 하고 저희가
지금 어떻게 오셨죠?
경기도 소상공인 가업승계 사업에서 국내 장수기업 현장교육 연수로 그 안성주물에 오게 됐습니다.
여기 와서 어떤 걸 이제 학생들이 이제 배워가나요?
국내 장수기업 경영인의 그 장인 정신에 대해서 배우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
제작 과정을 줄이고 현대화한 미니 가마솥을 만드는 과정을 직접 시연하는 동안 이 과정 하나하나 놓치지 않으려는 듯 집중하는 교육생들. 이들 역시 가업 승계를 준비하는 이들이기에 한 발 앞서 성공의 길을 걷는 명장의 모습이 어쩌면 지금은 끝없는 동경이자 부러움일지도 모릅니다. 젊은 친구들의 눈높이를 배려한 쉽고 재미있는 강의까지. 그 바쁜 하루 중에 대체 언제 이런 준비를 다 하셨을까요?
요 뚝배기 한 뚝배기 하실래 얘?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와서 보시고.
아유, 저 사장님한테 진짜 오늘 좋은 얘기 많이 듣고 저도 뭐 정직, 저 노력 뭐 이런 것만 갖고 가면은 저도 성공할 수 있겠다는 뭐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아니, 화이팅 한번 하셔야죠.
화이팅!
이런 데선 또 기념사진을 빼놓을 수 없죠.
사랑해요 하면 안성주물 해주세요.
우리 젊은 친구들 김성태 명장님의 멋진 성공의 길 잘 배워가셨길 바래요. 공장 한켠의 사무실, 업무를 보거나 제품 소개를 하는 용도로 마련된 곳입니다. 최근 몇몇의 언론에서 안성주물의 깊은 가치를 소개하며 아는 사람만 알던 안성주물의 이름이 이젠 요즘 주물 제품의 대명사로 바뀌어가고 있는데요. 이곳에 전시된 명장의 주물 제품들, 이렇게 세대가 바뀌며 가마솥뿐 아니라 트렌드에 맞는 다양한 주방 제품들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전 부치는 용도로다가 깊이가 얕잖아요. 해야 되는데 이건 바닥이 납작하니까 열이 골고루 전달이 된다고요. 열이 전달이 잘 되니까 전 부치는 용도로가 참 좋은 용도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깊이가 조금 깊죠. 이제 국물이나 아니면 그 돼지 고기 쓰면 쓸수록 헐어지고 망가지고 형고 같은 게 아니라 쓰면 쓸수록 더 새거 같아지는 게 주물 제품의 특성이에요.
그 중에서도 특히 김성태 명장의 아이디어로 탄생한 현대인의 일상에 꼭 맞춘 미니 가마솥. 가마솥 밥맛에 대한 관심은 높아지지만 가족 수가 적은 단촐한 세대는 꿈도 꿀 수 없었던 가마솥 밥을 이제 가정에서도 가뿐하게 즐길 수 있도록 고안한 건데요. 아버지 김종훈 주물장 역시 현대와 조화를 맞춰가는 아들의 아이디어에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줍니다.
만드는 게 아니라 가스로나 도자기 굽는 그 몸을 갖다가 해가지고 경 사이즈별로 다 해가지고
백년 가업의 시작을 보여주는 한 장의 사진.
할아버님께서 이제 솥 때우는 일부터 시작을 하셨는데, 여기 네모난 대짝 같은 게 풍구예요. 이 석탄을 조그만 탄을 갖다 넣어가지고 이 안에서 요 조그만 바가지 같은 거에서 센 물을 녹여가지고 솥을 때우고 문질러주고 이제 갈굴했던 그런 작업하는 그런 사진인데요. 저렇게 가내 수공업처럼 그 떼어주는 가마솥 떼어주는 일을 시작하시다가 대정 팔 년에 이제 할아버지가 일본인한테 직접 공장을 사서 이제 운영을 시작을 하셨고, 오십 년대부터 지금까지도 아버님 여든일곱 되셨는데 아직까지도 지금 현직에 계시고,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군대 갔다 오고 나서 팔십팔 년 그때부터 이제 아버님 밑에서 직접 일을 배우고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증조 할아버님,
팀장님, 우리 가격, 오- 가격 틀려진 거 아시죠?
할아버님, 그리고 저쪽에 이제 아버님 작업하시는 사진인데 저는 아직 작업 사진이었습니다.
저번에 그 저기 견적 보내드릴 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왜냐면 언제든지 오셔서 보시면은 제가 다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작업 사진을 아직 안 찍었습니다.
지금 전에 십삼만 원에
찍어 놓은 것도 있는데 아직 걸어놓을 나이가 안 된 것 같아서 작업 사진 안 올려놨습니다.
지금 십오만 오천 원이에요.
이제 일과를 끝내고 쉴 법도 한데 또다시 바빠지는 김성태 명장.
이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택배 포장해서 이제 주문 상품 택배를 보내드려야 되거든요. 택배 포장하고 있어요.
대표님 직접 사세요?
예, 예. 예. 저희 집사람이 살 때도 있는데 포장할 때도 있는데 거의 제가 포장을 하죠. 택배까지 저는 마감을 해야지 그날 일과가 끝이에요.
이게 길들이기 한 거라 그냥 또 물건끼리 놓게 되면 그 상처가 나, 스크래치가 나가지고 물건과 물건 사이에는 이렇게 완충제를 갖다 꼭 끼워줘야 돼요.
안성주물의 제품은 모두 직접 주문 배송으로 이루어지는데요. 개인은 물론 음식점이나 사찰 등에서도 일부러 이곳을 찾습니다.
절에서 많이 쓰시나 봐요?
네. 절에서 이제 그 충청도에 있는 큰 절인데 네. 말씀드리면 다 아실 만한 절인데 네. 스님들이 직접 오셔서 제품 보시고 주문해 놓고 가신 거 오늘 발송해 드리는 거예요. 사찰 음식이라는 게 또 전통 음식이고 더군다나 또 웰빙 음식이잖아요. 근데 웰빙 음식을 웰빙 주방기구에다 쓰셔야지 현대판 코팅 후라이팬에다 쓰는 거는 조리하는 방법에 있어서 웰빙 음식이 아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찰 음식 같은 경우는 특히 더군다나 저희 후라이팬을 많이 쓰세요.
안성주물의 모든 제품은 온 오프라인을 통한 소비자 직거래로만 이루어집니다. 유통마진으로 인한 회사의 이익을 고객에게 바로 돌려주자는 명장의 경영 방침 때문인데요. 먹고 살만하다면 영리보다는 진심을 전하겠다는 고집이겠죠. 주말 오후 조용한 사무실에 손님 한 분이 찾아왔습니다.
그 먼저 번에 주문하셨던 거 이거 저희가 그 내열 팬츠를 싹 다시 칠해가지고 불을 뗐어요. 비 맞을까봐 다 내부로 씌워놨거든요. 바깥에 나가서 한번 보시죠. 네, 네. 잠깐만, 키도, 저기 키도
유난히 큰 비가 내린 장마철, 습기에 제품이 상하지 않도록 관리해온 건데요. 과연 이 비닐 안에는 어떤 제품이 있는 걸까요? 어허, 거북선 아닌가요?
보면은 요 아래하고 위하고 부대는 부분이 네. 틈이 없이 네. 틈이 있으면은 빛이 들어와야 되는데 틈이 없잖아요. 아, 잘 맞았어요. 예. 바로 싣고 가시면은 될 것 같아요.
위풍당당 거북선 출격해볼까요? 이 거북선 화로는 다름 아니라 푸드트럭 사업을 새로 시작하기 위한 든든한 살림으로 가는 건데요. 깔끔한 디자인에 실용성까지. 앞으로 전국 곳곳에서 이 거북선 화로를 보신다면 김성태 명장의 작품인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앞뒤 방향이 있어요. 지금 저기 앞에 방향이고 뒤에 방향이 날개 있는 부분이죠. 네. 이 부분이 이쪽으로 와야 돼요. 아시겠죠? 네. 요대로 내려가지고 요대로 올려야 돼. 그래야지 이게 맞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치형.
예.
프라이팬 같은 것만 만드, 만드시는 줄 알았더니.
이제 생활용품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 난로 같은 경우도 그 열 경도가 높고 그래가지고 주물난로는 변형이 안 가요. 일반 난로 같은 경우에는 변형이 많이 가거든요.
근데 주물난로는 변형이 안 가서 그냥 어떤 약간의 조형미도 살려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런데 이분, 명장님의 주물이 좋다는 건 어떻게 알고 오셨을까요?
만드신 전통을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가격 싼 거 찾으면 어느 어느 곳에도 뭐 많다고 하는데 또 여기 또 유명하다고 또 들어갖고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네네, 그렇다면 아주 잘 오신 거 맞습니다. 그럼 거북선 싣고 사업 대박 나세요. 며칠 뒤 주물 공장은 여느 때처럼 바빠 보이는데요. 그런데 우리 명장님 어디 계신 거죠? 아하, 여기 계셨는데 웬 사진 촬영을 하고 계신 걸까요?
지금 뭘 찍으시는 거예요?
에 작업 일지처럼 뭐 잘못된 게 있어가지고.
아, 이름표가 팬의 바닥 쪽을 보고 찍혀 있네요.
아, 이름표가 거꾸로 나온 거요?
네, 이름표가 거꾸로 돼 있어가지고 이게 잘못된 거거든요, 솔직히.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이름표가 거꾸로 나와가지고 이게 잘못돼가지고 이거 지금 얘기하려고.
지금 이거 굉장히 급한 걸로 들었는데, 얼핏 들으니까.
다음 주 목요일날 개업집이라 내일 토요일인데도 특근들 해야 되고 지금 일이 그렇게 됐네. 갑자기 또 꼬이네. 제품이 한두 개가 아니라 백 개가 넘는 숫자라 하루아침에 나오는 것도 아니고 물건이 나온다 해도 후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납기일을 맞추려면 일주일도 채 남지 않은 시간, 백 개가 넘는 이 물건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 거죠? 아, 이름표를 이렇게 거꾸로 다시 찍어야 한다는 거군요. 아침부터 불과의 싸움에서 만들어낸 백 개의 제품을 폐기해야 한다는 사실.
이거, 이거 다 다시 해야 되잖아요.
예, 다시 해야 돼요. 예.
지금 참 고생하셨는데.
예. 그 어쩔 수 없지 뭐 서로 다 실수했으니까. 또 목경 씨도 실수하고 여기서 또 못 본 게 잘못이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예, 다시 해야지 뭐.
비용 손실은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고객과의 약속. 뒷모습마저 고민이 한가득한 이 위기 상황에서 과연 이들은 고객과의 약속을 지킬 수 있을까요?
고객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잔업도 마다 않고 일하는 사람들. 다행히 납기일을 맞춘 김성태 명장.
여기다 바짝 붙여가지고. 저희가 갖고 왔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힘들게 약속을 지키고 방문한 그의 자랑, 경복궁 소주방의 가마솥들. 김성태 명장의 새로운 큰 꿈이 이 부에 이어집니다.